안녕하세요. 오늘은 짜장면 먹으러 왔어요.
<laughs>
<laughs> 짬뽕. 우리 소리는 짜장면 먹어. 먹어 먹어. 그런 것도 얼굴 안 나와. 걱정을 마세요. 우리 소리님.
됐어.
음. <laughs> 소리 이쁜데 왜?
아이고, 소리 얼굴, 저기, 소리 이쁜데 왜 그래?
안.
<laughs>
<laughs>
이렇게 하고 또 놔뒀다가 또 다시 여기 연결하고 그래요.
나 그런 거 못해.
그래. 먹어.
여기는 인천입니다. 인천.
아시아 분 선수.
우리 소리랑 먹고 있어요. 우리 남동생이랑 오빠랑 먹고 있습니다. 요새는 이걸로 이렇게 주문한다? 그지?
응.
먹어, 먹어, 먹어.
먹어, 그래라 먹어.
소리야, 먹어. 너 얼굴 안 나와.
그만 찍어, 이제.
응.
먹어.
왜?
먹어, 소리야.